하버드 대학 4년 과정과도 바꾸지 않을 책, 성경 다음으로 가장 많이 팔린 책, 미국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책, 워렌 버핏의 인생을 바꾼 책. 네, 바로 데일 카네기의 How to Win Friends and Influence People 이라는 책이죠. 우리나라에서는 인간관계론이라는 제목으로 굉장히 유명한 책이죠. 자, 그래서 원래 제목은 친구를 만들고 사람을 설득시키는 법이라는 제목이에요. 이 책의 한 페이지를 직독직해 해볼 건데요. 여러분이 영어 원서의 한 페이지를 온전히 읽을 수 있다면 전체도 다 읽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이 책은요, 파트별로 내용이 조직적으로 아주 잘 짜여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조금씩 나눠서 읽기에도 부담이 없으실 거예요. 이번 시간에 우리 특별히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대화법, 이 파트를요, 영어 원문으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네, 여러분 직독직해 수업은요, 여러분 혼자 영어 원서 읽기를 하는 과정을 직간접적으로 체험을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직독직해에서 주의할 점. 우리 읽을 때 우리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읽어 나가죠? 순서대로, 영어 어순대로 의미 덩어리, 즉 chunk대로 이해하고 살을 붙여 나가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의미 덩어리를 계속 build up 시킨다는 생각으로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직독직해는요, 영어를 한국어로 완벽하고 세련되게 바꾸는 번역하는 과정이 아닙니다. 영어 어순대로 읽고 의미 파악하는 것. 자, 이것으로 끝입니다. 그러니 영어를 쭉 다 읽은 다음에 우리말 어순대로 이 영어 단어들을 찾아다니는 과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대화법, 그 비법은 뭘까요? 우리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영어의 어순대로 같이 한번 따라가 보세요. If you want to know, 당신이 알기를 원한다면 무엇을, how to 하면 뭐뭐 하는 방법이죠. 자, 뭐 하는 방법을 알기 원한다면 how to make people shun you. shun은 피하다란 뜻이에요. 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당신을 피하게 만들고 and laugh at you. Laugh at은 누구를 비웃다란 뜻이죠. 당신을 비웃고 behind your back, 당신 등 뒤에서 당신을 비웃고 and even despise you, 심지어 당신을 경멸하도록 만드는 방법을 알고 싶다면 이란 뜻이죠. Here is the recipe. Recipe는 요리법 말고도 여러분 어떤 비법, 비결이란 뜻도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비결이 있습니다. Never, 결코 하지 마세요. Never listen to anyone. 자, 누구 말을 잘 들어보는 게 listen to죠. 그 누구의 말도 절대 듣지 마세요. For long, 오랫동안. 자, 어떤 사람이 말을 할 때 계속 좀 길게 말하는 경우 있잖아요. 결코 다른 사람 말을 듣고 있지 마 라고 했어요. Talk incessantly about yourself. 끊임없이 이야기하세요. 여러분 자신에 관해서. 자, 계속 볼까요? If you have an idea. 당신이 어떤 생각이 떠오른다면 while the other person is talking. 다른 사람이 이야기하고 있는 동안에 don't wait for him or her to finish. 그 또는 그녀가 그 말을 끝내는 것을 기다리지 마세요. Bust right in. Bust in은 여러분 불쑥 끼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불쑥 끼어드세요.
And interrupt. 이것도 어때요? 말을 끊는 거죠. 방해하는 거죠. Interrupt in the middle of a sentence. 중간에 끊으래요. 무슨 중간? 한 문장에 딱 중간에 끊고 들어가래요. 저도 다른 사람이 길게 이야기할 때 이렇게 중간에 끊고 들어간 적이 있어서 좀 반성이 되는 문장이었어요. 긴 문장도 여러분 어때요? 그 의미 덩어리만큼 연결되는 것 뿐이에요. 긴 문장에 부담스러워 이렇게 압도되지 말고 의미 덩어리만큼 끊어서 이해하고 계속 이 살을 붙여 나가시면 돼요. 자, 그래서 다시 보면 if you have an idea, 생각이 있다면 while 동안에, 다른 사람이 이야기하는 동안에 생각이 떠오른다면 don't wait, 기다리지 마세요. 그 또는 그녀가 to finish, 그 말을 끝내는 것을. Bust right in, 불쑥, 바로 불쑥 끼어 들어가서 and interrupt, 말을 끊으세요. In the middle of a sentence, 그 문장의 중간에. 말하다 문장 끊기면 굉장히 기분 나쁜데, 그쵸? Do you know people like that? 그런 사람들을 여러분은 알고 있나요? I do. 저는 그래요. Unfortunately. 불행히도 이 데일 카네기는 그렇대요. And the astonishing part of it. Astonishing. 놀라운이란 뜻인데요. 그 놀라운 부분 of it. 그런 사람들을 알고 있는데 그것의 아주 놀라운 부분은 자, is that 이렇다라는 것입니다. 자, is를 사이에 두고 여러분 A is B 이런 구조인데요. A는 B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아주 놀라운 부분은요. 뭐라는 거예요? 자, 이 문장 앞에 that을 붙이면요. 이 문장이 명사처럼 됩니다. 그래서 뭐뭐라는 것, 뭐뭐라는 점 이렇게 문장을 명사처럼 만들어줘요. Some of them are prominent. 그들 중 몇 명은 prominent, 저명한, 유명한이라는 뜻이죠. 그것의 아주 놀라운 점은 그들 중 몇몇은 아주 유명한 사람이라는 거죠. 자기 말만 계속하고 남들이 이야기할 때 뚝뚝 끊고 들어가는 사람 있잖아요. Bores. Bores라고 했어요, 여러분. Bore는 동사죠, 여러분. 지루하게 하다라는 뜻인데요. Bore 하면은 명사로는 지루한 사람이란 뜻도 돼요. 그래서 bores, 지루한 사람들이죠. That is all they are. 그런 사람들은 지루할 뿐이에요. Bores, 지루한 사람들이죠. Intoxicated, 도취되어 있는 이란 뜻이에요. With, 무엇에 도취되어 있어요? Their own egos. 자아죠. 자부심이란 뜻도 되고요. 그들 자신의 자아에만, 아주 자기 자신한테만 도취되어 있죠. Drunken, 취해 있죠. 무엇에? With a sense of their own importance. 아주 자신만 중요하다는 생각에 취해 있는 그런 지겨운 사람들이란 뜻이죠. 그래서 여러분, 말을 잘하는 것이 대화를 잘하는 것은 아니에요. 말을 잘하는 사람은 오히려 또 대화를 못할 수도 있어요. 그쵸? 남의 말을 안 듣고 자기 말만 하니까. 네, 그래서 저도 대화를 잘하는 사람이 되려고 경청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 책을 또 다시 읽게 되었습니다. 자, 계속 볼까요? People who talk only of themselves. 자, 여기까지가 주어네요.
사람들, 어떤 사람들, who 하고 다시 문장이 와서 어떤 사람들인지를 꾸며주죠. Talk only of themselves. 자기 자신에 대해서만 말하는 사람들은요. Think only of themselves. 생각해요. 오직 자기 자신만 생각해요. And those people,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Who think only of themselves. 그들 자신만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은요. Dr. Nicholas Murray Butler. Long time, 오랫동안 President of Columbia University. 오랫동안 컬럼비아 대학의 총장인 Dr. Nicholas Murray Butler가 말을 했어요. 그들 자신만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은요. Hopelessly uneducated. 아주 절망적일 정도로 uneducated, 무지하다라고 했어요. Uneducated 하면 여러분 교육을 못 받은, 교육을 받지 못한, 무지한, 교양 없는 이런 뜻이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절망적일 정도로 무지하다, 교양이 없다라고 했어요. They are not educated. 그들은 교양이 없어요. Said Dr. Butler. 버틀러 박사가 말했죠. No matter how 하면은 아무리 뭐뭐 해도, no matter how instructed they may be. 아무리 그들이 가르침을 받는다 해도요. 어떤 태도, 그 다음에 사고 방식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가르쳐 준다 해도 잘 듣질 않는다라는 거죠. So if you aspire to be a good conversationalist, 그러므로 라고 해석해야겠죠. 그러므로 aspire, 열망하다, 갈망하다는 뜻이죠. 당신이 되기를 a good conversationalist, 대화를 잘하는 사람이 되기를 열망한다면 be an attentive listener, 귀 기울여 듣는 사람이 되세요. Attentive, 주의를 기울이는, 신경 쓰는 이란 뜻이죠. 그래서 attentive listener 하면은 주의 깊게 듣는 사람이죠. Be an attentive listener. To be interesting, 관심을 끌기 위해서는 be interested, 관심을 가지세요. 이 책이 쓰여진 지 80년도 넘었는데 오리지널이 여전히 최고의 삶의 지혜를 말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화를 할 때도 ask questions, 질문들을 하세요. 어떤 질문들? That other persons will enjoy answering. 다른 사람들이 대답하기 즐거워할 question을 하세요. 물어보세요. Encourage. Encourage는 여러분 용기를 북돋우다, 이끌어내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encourage them. 사람들을 이끄세요. To talk about themselves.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이끌어내고 and their accomplishment. 그들의 성취, 자신의 업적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그래서 상대방이 그 자신과 자신의 업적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이끌어라 라고 했어요. 내 얘기를 하고 싶으면 먼저 상대방에게 관심을 기울여라 라는 이야기죠. 자, 조금 더 볼게요. Remember, 기억해라. 무엇을, 이렇다라는 것을 기억해라. 자, 이만큼까지 가야 돼요. 하지만 의미 덩어리로 나눠보세요. That the people you are talking to. 당신이 이야기를 건네는 그 사람들은요, 어떠냐면 are 100 times more interested in themselves. 100배는 더 관심이 있어요. 자기 자신한테.
And their wants and problems. 자기 자신과 자신이 원하는 것과 자신들의 문제에 100배는 더 관심 있어요. 뭐보다? Than they are in you and your problems. 그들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문제에 관심이 있는 것보다 지 자신, 그리고 자기 원하는 거, 자기의 문제점에 100배는 더 관심이 있죠. 그래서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자기 중심이다. 내 생각을 더 많이 한다라는 거죠. 자, 이걸 단적으로 이야기해주는 문장이 또 나와요. A person's toothache. 한 사람의 치통은 means more. 더 큰 의미가 있죠. 더 중요하죠. To that person. 그 사람에게 더 중요해요. 뭐보다? More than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한 사람의 치통이 그 사람한테는 더 중요해요. 뭐보다? A famine in China. 중국에서 일어나는 기근보다 더 중요해요. 그 어떤 기근? 이런 기근. Which kills a million people. 100만 명의 사람을 죽이는 중국의 기근보다는 자기 자신이 조금 아픈 거, 그게 더 이 사람한테는 중요한 거죠. A boil on one's neck. Boil 하면요, 여러분, 명사로는 종기란 뜻이에요. On one's neck. 한 사람의, 어떤 사람의 목에 난 종기 하나가 interest, 관심을 끄는 거예요. 동사예요. One, 그 사람의 관심을 더 끄는 거예요. More than, 뭐보다 더 관심을 끌어요? 40 earthquakes in Africa. 아프리카에서 발생하는 40번의 지진보다 한 사람의 목에 난 종기가 그 사람의 신경을 더 쓰이게 하는 거죠. 아프리카에서 발생하는 40번의 지진보다. Think of that. 그걸 생각하세요. 자, 이것이 대화의 기술입니다. 대화의 비법입니다. 그걸 생각하세요. Think of that the next time. 다음번에는 그걸 생각하세요. You start a conversation. 당신 대화를 시작하는 그 다음번에는. 자, 어때요, 여러분? 우리는 한 페이지를 읽었지만 이 책의 Part 2의 내용을 요약하면 이거예요. Six ways to make people like you. Become genuinely interested in other people. Smile. Remember that a person's name is to that person the sweetest and most important sound in any language. Be a good listener. Encourage others to talk about themselves. Talk in terms of the other person's interests. Make the other people feel important and do it sincerely. 이 텍스트가 주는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이 또 도움 받으셨길 바랍니다. 자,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은하 수업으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